아닙니다. 제가 오늘은요. 너 이름 뭐였지?
설, 하,
설아해요. 여거는 이거 컨텐츠 해볼 건데요. 이거는 다이아를 찾아대라는 거예요.
찾아서 아니?
찾아세요. 네, 제가 야, 내가 제작자 말을 타니까 넌 제목을 말하고 하는 거 알았지?
오타. 번갈아.
나 한 다음에 너 하나.
번갈아 가면서.
제작자 히든.
제목, 다이아를 찾아서.
응? 다이아몬드를 찾아세라고 써있는데.
무슨 소리야?
부시라는 거는 부셔도 <laughs>
됨. 블럭 설치 금지. 설치하라고 하면 설치됨.
재미있게 플레이.
저작권은 히든한테 있습니다.
상자를 꼭 열어보세요.
시작!
아, 아침이다. 다이아몬드를 잘 있겠지?
없어.
어라? 아, 요거 네가 말해야지. 어라.
네가 말해야지.
아니야. 요거는 그거 화살표로 돼 있어서.
아참. 어라? 내 다이아몬드!
난 엘린이다. 난 너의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싶다면, 되찾고 싶으면.
아라크라는 여신의 말을 잘 듣고 따라가거라.
어, 미안. 안녕, 나는 여신 앙크린이다.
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을 알려주마. 알주마.
아, 슈마.
<laughs> 발동성을 따라가거라.
야! 우리 집에 이런 곳이 있었나?
어디 봐봐. 난. 자, 다 왔단다. 이것은 엘린이 만들어 놓은 함정이란다.
바닥에 있는 양털 부셔라. 이거 내가 부실게.
응, 부셔버려. 오, 근데 점프.
오, 점프맨.
엇?
<laughs> 못하겠지.
엇? 나 대각선 점프 못하는데. <gasps> 뭐하냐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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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엇?
어, 오! 밖에 나왔다. 응. 야, 야, 근데 이거 모래 바로 불 떼잖아.
안타.
안녕, 친구. 빨리 하지 못하겠니?
<laughs> 야!
난 점프맵을 못한단다. 어, 나도 이제.
엇?
에이씨. 아!
난 독간 점프는 못해요.
야! 야, 나 망했어.
응?
야.
내가 해줄게.
자, 왼손 모드.
아아아.
<laughs> 친구야, 살려줘.
헛? 비켜. <laughs> 도도도도도도도.
<laughs> 알았어.
헛?
이제 누가 말할 차례야?
나잖아.
어.
잘했다. 그 다음부터는 내 도움 없이 하거라.
네? 저기요?
이번엔 이거 내가 부신다.
저 가버렸네.
뭐야?
Minecart.
어디 몇 개야? 맞네?
Save.
야, 세이브 하자.
Hidden. Heaven. Hidden. 허븐.
잠깐만. Hidden?
제작자 이름으로 들어가세요.
Hidden.
Hidden, hidden.
아! 깨꾸다.
<laughs>
야, 히든에 들어가 봐. 히든 맞잖아. 안 그러니?
그렇긴 그렇네. 어! 가버렸어.
<laughs>
어! 가버렸어.
나 혼자 간다.
응.
아. 나, 아, 뭐지?
즉시됐대, 벽 속에서.
미안하지만 내가 타고 가. 어떠떠떠떠.
어! 가버렸어. <laughs>
나 튕겼는데?
오! 이거 뭐냐? 이거 뭐냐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완전.
아, 이거 뭐야? 아니, 내가 타려고 했더니 갑자기, 가버렸네? 아, 많이 챙겨야겠어. 짜증나.
야, 그럼 나는!
오, 됐다.
어?
바이바이, my 짜이제이.
야!
기다릴게, 이놈아.
버티지 마.
됐다. 기다릴게, 이놈아.
방송에서 욕하면 안 돼.
뭐야, 드롭. 죄송합니다. 야, 이거 뭐야, dropper잖아.
나 dropper 완전 잘하는데.
나도 dropper 완전 잘.
완전 잘하진 않죠. <laughs> 겉, 와, 뚜뚜뚜뚜뚜뚜뚜뚜뚜.
야, 빨리 가! <laughs> 야, 나 죽을 뻔했잖아. <laughs> 자, dropper잖아.
오야. 오야, 나 분명히 물에 떨어졌는데.
됐다. <laughs> 내가 더 잘하거든.
치사한 놈이다.
자, 여기 표지판이 없네.
니도 혼자 가니?
야, 이거 그거 엘린, 엘분, 엘저, 엘린, A, N, L, N.
아, 야, 내가 가볼래. 나도 가볼래.
얘 조심해.
아, 뭐냐. 나 그냥 날아서 갈래. 나 너무 짜증나거든?
알았어. 됐어?
아직, 잠깐만. 어? 오, 두두두두.
두두두두두두두. 내가 너보다 내가 더 잘해.
슈퍼맨.
하.
후하하하하하하.
넌 dropper를 안 했다.
후하하하.
근데 넌, 야, 요건데 요거? 엘린.
어디 봐봐.
됐다! 엘리네 맞아.
엘린 맞아?
근데 용암에 빠졌대.
물 있었어?
어, 물 있었어.
그럼 맞아.
내가 날아간다. 지금 날아갈게요. 날아가자. 전.
큐! 사람.
야, 같이 가, 이놈.
알았어, 여기 있을게.
그쵸. 날아가자. 후. 후.
가자.
가자.
아! 내가 제일 짜증내.
내가 나무 캘게.
응, 그럼 내가 저거 할게. 저거 만들게.
너 고기 있지? 너 왜 쿠킹이야?
어? 나 너무 배고파.
아이, 돼지.
<laughs> 사과는 돼? 사과는 되지 안 돼.
황금 사과는 안 돼. 우와, 다이아몬드다. 야, 우리 다이아몬드로 모자 한 개씩만 만들자. 어?
그래.
다이아 아끼자.
나도 나무 곡괭이다. 석탄 네가 캐.
돌 캐야 돼.
내가 돌 캘게.
아, 나도야. 나도 돌 필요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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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세 개만 캐. 막대기 있는 사람.
나 다 썼다. 아싸, 철.
진짜 생존하는 것처럼 말하네.
나 이걸 신발 한 개 만들어야지.
나도. 몇 개 필요해, 그러려면?
신발 4개. 야, 내 거 이거 건들지 마. 13개 여기 불타는 화로. 알았어?
13개?
어, 나 지금 이거 철 13개 녹이고 있어.
알았어. 난 이거 그럼 다 캘게. 13개가 되도록.
나 철곡갱이도 만들어.
당연히 만들어요.
버그 안 되는 거 알지? 친구?
안 돼. 절대로.
아따, 여기 철 네가 보고 버렸다.
아, 야! <laughs> 야, 그 철 한 개는 버리자. 우리 공정하게.
너 몇 갠데?
13개.
나 14개.
그러니까 한 개 버려.
13개, 14개. 13개, 14개.
뭐라는 거야?
13개, 14개. 13개, 14개? 14개! <laughs> 널 숨겨왔던 나의.
나
어!
두두두두두.
<laughs>
웬? 여기 있던 거 뺏어가지 마라.
숨겨왔던 나의 모든 걸 알고 싶어.
둥두두두두.
짜잔! 짜잔! 다이아 캐야지.
야, 근데 우리 모자 만들지 말자.
나 갑옷 만들 거야.
야! 신발 만들자.
나 이미 신발 만들었거든?
그럼 모자 만들려면 나는 뭐 하냐? 어?
아싸, 18개. 지은아, 너도 이거 다 캐?
왜?
나 갑옷, 나 레깅스 만들까? 지은아, 괜찮니?
응? 아니, 안 괜찮아.
너 몇 개야?
9개.
18개인데 나무 캐고 내가 상자 만들어서 줄게. 알았지?
아니야.
필요 없어?
어, 줘.
필요 없다며.
내가 너랑 똑같이 만들 거야.
야, 너 왜 버그 쓰냐?
내가 너랑 똑같이 만들 거야.
그럼 나 다이아검 꺼낼 거야.
왜?
내가 준다고 했지? 이거 하나, 이거 네 거다. 나 내 거 다 녹여졌다. 잘 헤헤. 나 레깅스 만들어야지. 그 다음에 모자 만들고. 오, 그리고 너 못 꺼내지?
왜?
18개 됐어?
아니,
나 이제 갑바 만들.
왜 너만 18개야? 오.
아니, 이거.
응, 응.
근데 왜 나한테 왜 청결인데?
네가 꺼내지 말라며.
꺼내! 너 근데 이거 바지니? 너 이거 바지 안 입은 거 같군데? 뒤에 보면 바지 안 입은 거 같은데?
응, 바지 입었는데.
검은색으로 하지 그랬어. 검은색으로 하지 그랬어. 나 근데 모자 썼는데 또 모자 쓰냐?
너 곡괭이 만들었지?
아니, 내가 만들게.
어? 그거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야 돼. 그래야 저거 깰 수 있어.
짜잔.
나는 뭐 만들지?
너 그냥 내 거랑 똑같이 해.
철부츠랑, 응, 철부츠랑, 모자.
모자. 그 다음에 다이아로 옷.
나,
아흐, 아이, dirty. Dirty.
왜? 아!
벌써 15분이 다 되네. 너무 길다. 탈맵이 너무 길어.
재밌긴 재밌다.
너무 탈맵이 길어.
재밌어.
재밌긴 재밌어.
응, 너 안 재밌어?
난 지금 흙을 먹고 있는데 그거를 재밌다고 생각하니?
<laughs> 아니, 아니.
야, 내가 할게.
응. 탈출맵이 재밌냐고.
나 이거 점프맵 할 때 이거 필요해.
아, 참.
잠깐만.
내가 여기 있다. 나중에 흑요석으로 막아야지.
야!
알았어, 안 할게.
나 여기다가 이거 좀 넣고.
너 상자 만들고 있었냐?
응. <laughs> 나 여기다가 필요 없는 거 좀 놓고 가게.
오, 흙 24개.
가요, 같이 옷.
야, 왜 먹어?
안 먹었어.
너 네 뒤에서 살그머니.
냄. <laughs> 너 이름이 앨리스인데 캐릭터가 앨리스가 아니구나. 어? <laughs> 잘 따라가고 있으니까 보지 마.
또 너 때?
안 될 거야.
<laughs> 마리오 게임인 것 같아. 너 내 지금 내 뒤에 오는 거니?
아니.
야, 꺼.
어? 뭐? 막대기.
막대기 8대다. 다이아 곡괭이. 64개 되겠다. 벌써 50개인데.
그치?
그나마 긴 탈출맵 아니니, 이거? 이거 2편 할게요. 그럼.